자, 여러분, 분열왕국이 되고 남쪽으로는 유다, 북쪽으로는 이스라엘로 갈라졌다고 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였고 그리고 첫 번째 선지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사시대에는 사사들을 통해서 이야기하셨고 왕국시대에는 통일왕국과 분열왕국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선지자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했어요. 선지자 왈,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게 뭐죠? 회개하라고 할 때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건 돌이키는 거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율법에서 떠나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아주 분명하고 간단하고 강력했어요. 뭐냐면 회개하라, 아니면 쫓겨날 것이다. 회개는요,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에게 얘기할게요. 죄를 지으면 회개하면 돼. 시작. 죄를 지으면 회개하면 돼. 회개는요, 돌이키는 거예요. 어디에서 어디로 돌이키는 걸까요? 죄 지은 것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순종의 길로 돌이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는요, 자그마치 17권의 선지서가 있어요. 17명의 선지자가 심판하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면 너희들 하나님께 심판받을 거야. 하지만 너희들이 회개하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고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먼저 이 사람들이 보기엔 너무 부강해서 더 잘 살고 더 오래 살 것 같았던 북이스라엘이 망해버리고 말아요. 어디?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냐면 완전히 공중 분해되고 맙니다. 그래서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해볼까요? 앗수르 가르치고 여기 있어. 여기 티그리스 강 이쪽에 앗수르, 북이스라엘, 이스라엘 어떻게 흩음, 완전히 망해버리고 맙니다. 흩었다는 건 뭐냐면 앗수르의 정복전쟁인데 한 나라를 정복하면 여기 이스라엘을 정복했잖아요. 여러 이 민족들을 다 여러 나라로 흩어버려서 민족성들을 말살해버리고 결국에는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언제 했냐면 722, 722년에 그런 일이 일어나고 말죠. 자, 그렇다면 남유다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유다는 조금 버텼어요. 하지만 8명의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왕이었지만 그건 중간이었고 결국엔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왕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결국엔 어떤 나라? 자, 여기가 아까 앗수르라고 했죠. 앗수르를 멸망시킨 나라가 저 밑쪽에 있는 바벨론이란 나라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바벨론이 유다에서 포로로 이렇게 자, 포로로 손잡고 포로로 끌려가고 맙니다.
바벨론이 앗수르를 먼저 멸망시키고 유다를 멸망시켜요. 바벨론은 세 차례에 걸쳐서 유다를 침략하는데요. 세 번의 침략 때 예루살렘, 그 솔로몬이 정말로 멋지게 지어놨던 예루살렘 성전이 성경의 표현은 어떻게 나오냐면 벽돌 위에 벽돌 한 장 남기지 않고 다 파괴돼 버리고 말아요. 바벨론은 왕족들을 포로로, 유대 왕족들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때 다니엘도 우리가 알고 있는 다니엘도 잡혀가고 다 잡혀가는 거죠. 그리고 유다는 바벨론에서 자그마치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합니다. 그 선지자들은요, 이렇게 포로가 될 거라는 심판을 예견하지만, 이야기하지만, 그리고 70년이 지난 이후에는 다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회복될 거라고 얘기하는 해방도 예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의 심판뿐만이 아니라 회복, 축복의 약속을 하고 있죠. 하나님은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잘 저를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를 축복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모션을 정리해 볼게요. 선지자 왈 회개하라. 그럴 때 어떻게 됐죠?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 바벨론, 유다, 포로, 이렇게 끌려가 버리고 말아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고 했죠? 하나님께서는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귀환하셔요. 세 번에 걸쳐서 귀환시키시는데 유다가 귀환해요. 처음에 앗수르를 바벨론이 멸망시키고, 바벨론이, 자, 제가 다시 한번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그 앗수르를 바벨론이 멸망시켜요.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켜요. 그리고 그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을 바사라는 나라가 멸망시키고 나서 바벨론에 끌려와 있던 이스라엘 유민들, 나라를 잃어버린 유민들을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유대인들을 귀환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성경에 잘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그리고 성전을 짓는 것까지 허락을 하죠. 고레스는 예루살렘을 교두보로 삼아서 저쪽 애굽을 점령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은 그 고레스의 계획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회복시키신 거죠. 유다 백성은 70년의 긴 포로 생활을 마치고 세 번에 걸쳐서 본국으로 귀환합니다. 세 번에 걸쳐서. 그래서 첫 번째 귀환자가 누구냐면 스룹바벨이라는 귀족이에요. 스룹바벨은 자그마치 5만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귀환해서 파괴된 성전을 건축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성전 건축이 15년, 16년 동안 중단되지만 다리오 그 고레스 왕에 이어서 다리오 왕 때에 학개와 스가랴라는 선지자들의 격려와 촉구로 할 수 있어, 우리들이 다시 할 수 있어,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어, 그러면서 성전 재건을 시작해서 완공하고 맙니다. 중요한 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레스 왕에 의해서 스룹바벨이 데리고 유다에 귀환한 게요, 70년이 안 걸렸어요. 그런데 성경에 뭐라고 나와 예언되어 있다고 했죠? 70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한다고 했죠. 근데 실제로는 70년도 되기 전에 귀환했어요. 근데 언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다고 하잖아요. 15년 동안에 늘어져서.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된 해가 따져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한 지 70년이 되던 해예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유대에 다시 도착했지만 그건 진짜 귀환이 아니었고요. 진짜 귀환은 예배 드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진 지 70년이 된 것을 성경은 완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자유민이 된 귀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이렇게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던 진짜 삶은 뭐냐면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우리가 주일날 예배하고 평일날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진짜 포로가 아니라, 죄의 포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해방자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에게 예배하는 해방자로 살자 축복할게요. 예배하는 해방자로 살자. 할렐루야. 자, 1차 포로 귀환이 스룹바벨이었어요. 무슨 일을 했다고요? 자, 이렇게 성전을 건축했죠. 그리고 2차 포로 귀환 사이에 그 아직까지도 포로로 귀환되지 않았던 그 바사 지역에서 한 사건이 일어나요. 에스더라는 그 이스라엘 유민이죠. 유대 유민이 황후가 되고 말아요. 여러분, 이렇게 노예로 끌려왔는데 황후가 되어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에스더는 바사의 아하수에로 왕의 아내가 돼서 유대인들을 몰살시키려는 하만의 음모를 물리치고 유대인을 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부림절이라는 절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나가요. 자, 그것에 이어서 두 번째 포로귀환이 됩니다. 누구냐면 이번 첫 번째는 스룹바벨이라는 귀족이 리더가 되어 포로로 귀환했다면, 두 번째는 에스라라는 학사, 그 쉽게 얘기하면 성경을 가르치는 성경교사, 레위인 출신의 성경교사였어요. 두 번째 포로 귀환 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학사이며 제사장인 에스라의 인도로 약 2,000명이 유대로 돌아옵니다. 그 당시에 유다 백성들은 그 스룹바벨에 의해서 성전을 짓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면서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으면서 살고 있었어요. 에스라는 말씀으로 이것이 죄야 라고 백성들의 마음을 회복시키고 무엇이 죄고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건지 기준을 다시 세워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요, 말씀이 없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으면 그게 죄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순종하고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라처럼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침으로 백성들을 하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그런 역할을 했답니다. 자, 우리가 스룹바벨로 1차 포로귀환은 스룹바벨로 성전을 세우고 그 사이에 에스라가 황후가 되고 2차 포로귀환 때는 에스더가 황후가 되고 2차 포로귀환 때는 에스라가 백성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차 포로귀환은 뭐냐면 느헤미야라는 관원이 있었어요. 바사왕의 술관원이었던 느헤미야에 의해서 3차 귀환이 이루어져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을 세우지만 그 주변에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이나 그런 이방 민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시 성전을 세우는 걸 원했을까요? 원하지 않았을까요? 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본적인 삶을 누릴 수 없도록 막 이렇게 약탈도 하고 때로는 불화살도 쏘고 밤중에 이게 미리 와서 뭐 집도 무너뜨리고 그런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야만 했어요. 그런 모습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여러 명이 너무 슬퍼서 다시 바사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술관원 그 고위직까지 올라갔던 느헤미야에게 그 소식을 전했던 거예요. 느헤미야는 그걸 듣고 너무 슬퍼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를 보내주세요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다시 예루살렘에 3차 포로 귀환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선 그 수십 년 동안 성벽을 다시 세우려고 했어요. 그것을 하지 못했는데 느헤미야가 놀라운 지도력을 발휘해서 며칠 만에 52일 만에 5만 명의 사람들을 동원해서 성벽을 완성해요. 72년 동안 성벽을 완성하지 못했는데 52일 만에 하나님의 리더십, 하나님이 주신 리더십으로 성벽을 완성하고 맙니다. 자, 1차 포로귀환은 스룹바벨 성전 재건, 성전을 세우고요. 2차 사이에 에스더가 황후가 되고 에스라가 2차 포로귀환 때 백성들을 안위하고 3차 포로귀환 때 느헤미야가 성벽을 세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유다 귀환에서부터 유다 귀환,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 에스더 황후, 에스라 백성들, 느헤미야 성벽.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유대 백성들이 귀환한 후에 성벽을 완성합니다. 그럼 잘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그들의 삶은 다시 한번 죄로 물들습니다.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기도 하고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안식일 예배를 더 이상 드리지 않게 돼요. 하나님이 그래서 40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에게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라기 선지자가 메시아를 외치고 사라진 이후에 신약의 세례 요한이 올 때까지 어떤 선지자들도 활동하지 않아요. 이 기간을 제가 마치 400년이라고 하고 침묵 시대라고 해요. 침묵. 그리고 나서 마침내 세례 요한이 오고 나서 누가 이 땅에 태어나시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서 하나님의 진짜 계획, 여러 인간 모세도 오고요, 또 여호수아도 나타나고요, 사사들도 12명이 나오고 17명의 선지자들이 와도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지만 이제 진짜 선지자이고 진짜 사사시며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돼요. 그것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언대로 여자의 후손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모션입니다. 침묵 예수 그리스도. 자, 해볼게요. 시작. 침묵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